Ready, set, let's go. It's gonna be a show. Don't act like you don't know.
어서오세요. 오쇼티비입니다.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여름 바캉스의 계절은 돌아왔습니다. 바캉스 하면은 일단은 수영복, 바디라인 생각나죠. 늘어나는 뱃살, 살들이 고민입니다. 운동할 필요 느끼죠. 그런데 어떻게 운동할 것인가? 열심히 걸을까? 열심히 뛸까? 자전거를 타야 되나? 아, 산을 다녀야 되나? 고민 많이 되시죠. 그런데 운동에도 노하우, 방법이 있다. 이십오 년간 체형 교정적으로 연구를 하다 보니까 하나의 일정한 패턴이 보이고 거기에는 진단이 중요하고 거기에 따른 맞춤형 교정 운동을 통해서 운동을 하는 것이 슬림한 내 몸매를 가꾸는 데 도움이 되고 내 건강에도 도움이 되더라. 훨씬 활력 있게 또 통증도 제거하면서 피로하지 않고 활기찬 건강 라이프를 즐길 수 있더라. 그래서 오늘은 운동, 생활습관 교정 여섯 번째의 시간으로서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고 운동에 대한 관심은 요즘 홈트 운동에서부터 점점 높아져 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런데 이 홈트 운동을 이 교정적인 시각에서 내 몸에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내가 왜 맞춤형 교정 운동이 필요한가, 그리고 어떻게 교정 운동을 할 것인가, 그리고 그 교정 운동이 나에게 어떠한 건강에 도움이 될 것인가. 유튜브를 통해서 모든 걸 담을 수 없지만 그래도 간단히 일상생활 속에서 좋은 습관이 몸에 배일 수 있도록 한번 오쇼티비가 좋은 길잡이 역할을 해드렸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특히 이십오 년간 체형 교정을 하다 보니까 이제는 한의원에 들어오는 그런 모양, 자세, 그 패턴만 봐도 하나의 자세의 일정한 패턴이 보이더라고요. 기왕 운동을 하시는 김에 어떠한 운동을 해야 되는지 교정적인 시각에 있어서 운동을 하다 보면 내 바디라인을 슬림하게 할 수 있으면서도 건강한 몸을 유지할 수가 있겠다. 바디라인, 뭐 S라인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내 몸이 하나 틀어지게 되면은 어깨가 틀어지고 골반이 틀어지고 또 발이 틀어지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내가 미의 기준에 있어서 조금 부족한 경우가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무조건 걷는 것만이 능사는 아니다. 내 몸을 교정을 하면서 걸어야지 몸이 틀어진 채로 걷게 된다면 오히려 무릎과 발목, 허리와 목이 더 안 좋아질 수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간단한 교정 동작 원리만 알아도 통증도 잡고 아름다운 라인, 각선미도 잡고 두 마리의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교정운동 동작을 하다 보면 굉장히 중요한 것은요, 먼저 진단이에요. 자세 분석 검사를 하고 인바디를 통해서 체성분 분석을 통해서 지방과 근육의 신체 밸런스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잘 분석해서 거기에 따른 맞춤형 운동 처방을 내려야 된다는 거죠. 한방과 양방의 가장 큰 차이는 뭡니까? 양방 같은 경우는 대증요법, 즉 증상의 감소 그리고 수치의 정상화를 초점을 맞춘 것을 양방이라고 본다면, 한방은 원인 치료라고 그랬죠. 예를 들어서 고지혈증 같은 경우에도 양방 같은 경우는 고지혈증을 수치를 감소하는 데 목표를 둔다면, 한방 같은 경우에는 고지혈증이 왜 오는 것인가? 그래서 고지혈증이 오지 않도록 인슐린의 기능을 강화하기 위해서 췌장의 베타세포를 재생한다던가, 또 혈관을 재생한다던가, 또 장내 미생물을 유익균으로 바꿔서 장과 간의 그 선순환 시스템을 만들어서 소변과 대변으로 독소가 충분히 빠져나가서 혈전이 혈관 안에 생성하지 못하도록 근본적인 원인 치료를 한다고 그랬죠. 요즘에 디스크 협착증 치료를 위해서 운동치료 많이 하죠. 디스크 척추 협착증을 치료하는 양방과 한방의 가장 큰 차이가 뭡니까? 양방은 디스크 자체를 절제하거나 제거하거나 다른 디스크 인공관절로 치환하는, 국소적인 부분에 디스크가 튀어나온 것을 제거하는 것에 목표를 둔다면, 한방은 디스크 척추협착증이 왜 왔나의 원인을 생각하는 거죠. 디스크를 유발하게 하는 원인은 몸이 틀어져서 나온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거죠. 목과 등과 허리 골반에 발에 틀어진 원인이 디스크를 튀어나오도록, 치약을 쫙 짜면 치약이 나오듯이 디스크를 꽉 누르는, 그래서 디스크가 뒤로 튀어나온 요인을 제공한다는 거죠. 거기에다가 장내 미생물의 유해세균이 넘쳐나면 배에 가스가 차면서 복강 내 압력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그 복강 내 늘어난 압력이 디스크를 눌러서 디스크는 더욱더 탈출할 수밖에 없는 거죠. 즉, 디스크 자체를 제거하는 것을 목표가 아니라 디스크가 왜 나오냐, 그 원인 자체를 제거하는, 그래서 그거를 관점으로 해서 맞추면 운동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한방적 관점의 교정운동 치료라는 거죠. 그래서 한방에서는 가장 중요한 것을 먼저 인체를 전체적으로 보는 진단을 중요시 여기는 겁니다. 자세 분석과 인바디와 또 혈액순환과 스트레스와 또 맥진과 이런 걸 통체적으로 보면서 또 MRI, X-ray, 초음파 이런 걸 의뢰를 통해서 같이 종합적으로 진단해서 그 사람에 맞는 정확한 맞춤형 교정운동을 하게 되는 것이죠. 교정운동 치료가 디스크나 척추협착이 왜 중요하냐면 요즘에 추나요법이 건강보험이 되었잖아요. 실비보험이나 이런 걸 혜택을 많이 보시는 환자분들도 많으신데요. 저희도 추나요법 전문 한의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만 사실 추나요법을 한의원에서 뭐 오 분, 십 분, 십오 분, 이십 분 이렇게 받았다 한들 한의원 문을 열고 나가는 순간 다시 몸이 틀어져요. 이유는 이 뇌의 교정이 되어 있지 않다는 거죠. 디스크 척추협착증은 곧 원인 치료가 중요하다고 그랬죠. 디스크나 척추협착을 유발하는 원인은 잘못된 자세에 있습니다. 그런데 잘못된 자세는 이 뇌에 각인이 되어 있는 거죠. 우리 인체는 놀랄 만큼 신체 복원력이 있어요. 내 뇌가 고유수용 감각체가 왜곡되어서 잘못된 곳이 위치가 인지되어서 자세가 틀어졌다 하더라도 정확한 교정운동을 통해서 그 위치가 아니야 라고 계속적으로 반복하면요, 뇌의 잘못된 고유수용 감각체의 위치가 정상 위치로 바뀌어지게 돼요. 그래서 새로운 뇌의 신경회로가 생기는 거죠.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은 정상 위치, 그 위치로 돌아가는 거죠. 뇌의 신경회로가 정상적으로 다시 복원되는 것을 뇌의 가소성이라고 합니다. 한의원에 오면은 먼저 자세 분석 검사나 인바디, 혈관경 스트레스 맥진 이런 기타 검사를 하죠. 그래서 내가 아, 내가 자세가 잘못되었구나. 아, 내가 뱃살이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골반이 틀어졌구나 라는 거를 내 머릿속에서 인지를 하죠. 처음에는 겉에 피질, 신피질에서 인지를 하게 되어지죠. 겉에서 먼저 인지를 한 후에 내가 자가교정 운동을 계속 반복하게 되면 좀 더 더 깊은 곳으로, 뇌의 깊은 곳으로 기억이 전달되어져서 내가 의도하지 않아도 자세 균형이 잡아지는 거죠. 유명한 세계 피아니스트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건 아니죠. 아무리 유명한 세계 피아니스트라도 처음에는 건반을 도, 레, 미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서툴게 시작했을 거예요. 그때는 뇌의 신피질에서 아, 도의 건반은 이거야, 레의 건반은, 미의 건반은 이거야 라고 신피질에서 생각하면서 건반을 치게 되죠. 그런데 그 건반을 치는 동작이 계속 반복되면 어떻게 되죠? 나중에는 뇌가 작동하기도 전에 손가락이 알아서 자동적으로 움직이죠. 그건 내 소뇌에서 자동인지 기억이 되는 겁니다.
체조 선수도 처음에는 체조봉에서 쉽게 넘어지지만 나중에는 신체 균형을 소뇌에서 잡게 되죠. 소뇌, 뇌간, 좀 더 깊숙한 곳으로 뇌의 중심부에서 기억되게 하는 것. 반복적인 교정운동 동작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운동에서 생활습관 교정, 우리 생활습관에서 여러 경우의 수가 있죠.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내가 교정운동을 할 수 있겠는지 몇 번의 영상들을 통해서 함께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